성경과 과학 칠십이 번째 강의가 됩니다. 오늘은 좀 색다르게 강의하고자 합니다. 출애굽한 백성이 지나간 현장으로 찾아가려고 합니다. 민수기 삼십삼 장 이 절 말씀을 보면서 오늘 공부를 하시겠습니다. 출애굽한 백성이 홍해를 건너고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고 하나님께서 설계하신 성막을 모세는 그대로 지었다고 하면서 사진들을 보여주는데 그 현장이 확실하게 존재하는가에 대한 질문을 받으면서 오늘 그 현장으로 모시려고 합니다. 여행에 많은 경비를 들이지 아니하고 책상 앞에 앉아서 마우스로 클릭하면서 가보려고 합니다. 구글 어서 하게 되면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십니다. 많은 분들이 현장에서 사진들을 찍습니다. 현장에서 찍은 사진 그것을 올려놓게 됩니다. 그 현장을 직접 가셨던 분들이 올려놓은 사진들입니다. 너무나 많은 사진들이 있어서 어디에서 어떻게 찾아보아야 쉽게 찾아볼 수 있을까 하면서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간간히 구글 어스를 통하여 세계 구석구석을 뒤져보기도 합니다. 그러다가 성지 이스라엘, 이집트, 아프리카 등지를 방문하였습니다. 세계 곳곳에는 아름다운 곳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당장 여장을 꾸미고 출발해 가고 싶은 여행 충동을 받기도 합니다. 제가 찾아간 그곳을 구글 어스를 통하여 여러분과 함께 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직접 방문하시게 되면 그곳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랍어로 소개된 곳도 있습니다. 한글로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한 곳 읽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 노정을 따라 그들이 행진한 것을 기록하였으니 그들이 행진한 대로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민수기 삼십, 민수기 삼십삼 장 이 절 말씀.
예, 구글 어스를 실행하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마우스가 움직이고 있는 이 마우스 가는 그것을 잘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구글 어스를 실행합니다. 네, 구글 어스가 실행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구글 어스가 실행되면 여기에 나타나 있는 이, 이것을 그냥 치우겠습니다. 치우고 나면은 이렇게 지구본이 하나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나타난 가운데 첫 번째 방문하고자 하는 곳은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여 홍해를 건너기 전 총집이랑 집결한 장소를 찾아가려고 합니다. 지구본이 돌면서 찾아가게 됩니다. 네, 이곳인데 이곳이 그냥 큼직하게 나와버리니까 잘 모르겠어요. 이것을 조금 어딘지 한번 구체적으로 보기 위해서 한번 봅니다. 이렇게 보니까 넓은 모래사장 하나가 나타납니다. 여기에 나타나 있는 이 주소가 이미 제가 카피를 해서 여기에 써놓은 것입니다만은 이것입니다. 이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총집결하였던 곳입니다. 예, 일 차 방문지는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여서 홍해를 건너기 전 총집결한 곳입니다. 이곳의 넓이가 한국의 여의도 면적의 사 배나 된다고 합니다. 길이가 구 킬로미터이며 넓이가 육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기록하기를 지금 나타나 있는 이 주소를, 이 주소를 여기다가 기록을 하고 서치 검색하면은 나타나게 됩니다. 그 두 번째 방문지를 우리는 보시겠습니다. 두 번째 방문지는 홍해를 건넜다고 하는 기념비가 애굽 쪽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솔로몬이 출애굽한 것을 기념하여서 세운 곳이라고 합니다. 이 주소를 역시 여기에 기록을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예, 주소를 써 넣었습니다. 홍해를 건넜다고 하는 그곳에 솔로몬이 기념비를 세웠다고 하는 이곳입니다. 이것에 클릭해 보니까 이런 돌비가 하나 나타납니다. 또 다른 사람이 여기에 또 올려놓았습니다. 예, 정말 이것이 사우디아라비아 쪽인지 아니면 애굽 쪽인지 우리가 한번 이렇게 확인하기 위해서 구글 어스를 조금 이렇게 모아봅니다. 이것을 계속해서 아카바만 쪽입니다. 아카바만 쪽이고 스에즈만 쪽이 왼쪽에 있습니다. 여기가 시나이 반도입니다. 지금 시나이 반도 이거 이렇게 해서 이것은 이집트 땅입니다. 이집트 땅이요. 여기 스에즈 운하를 거쳐서 지중해로 건너는 이런 운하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홍해가 오면서 시나이 반도를 놓고 왼쪽과 오른쪽으로 나눠지는데, 오른쪽에 아카바만이라고 하는데 이곳에 이것이 있다 말입니다. 예, 이 차 방문지에 와서 홍수를, 홍해를 건넜다고 하는 그 기념비를 우리는 보았습니다. 그러면 제 세 번째 방문지는 홍해를 건너왔다는 쪽에 홍해를 건넜다는 기념비, 애굽 쪽에 서 있는 것을 우리는 확인했습니다. 확인했고 이것의 주소를 여기에 올려 써 놓게 되면, 검색하면은 바로 이렇게 찾아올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방문지는 홍해를 건너왔다는 쪽의 표시입니다. 그래서 홍해를 건너왔는데 어느 쪽이냐? 사우디아라비아 쪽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 쪽이니까 오늘 이것을 다시 한번 또 확인하고 구글 어스에서 가서 보시겠습니다. 이미 구글 어스에서 이 지도를 다 얻어 놓은 것이지만은 지금 계속해서 구글 어스에서 작업을 하고 있기에 구글 어스로 돌아가겠습니다. 네, 지금 찾아왔습니다. 여기 기념 깃발이 하나 놓여져 있는데 이름이 붙어 있네요. 여기에 클릭해 보니까 여기 깃발이 하나 있습니다. 사우디 정부에서 이 깃발 하나 이전에 솔로몬이 세웠던 기념비, 애굽 쪽에 세워져 있는 그 돌비만한 것이 있었는데 이것을 사우디 정부에서 치웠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 위치가 정말 사우디 국인지 애굽에서 건너오지 못한 곳인지 한번 지도를 좀 좁혀봅니다. 여기에 이를 보면 이쪽에 역시 이 홍해를 건너기 전에 총집결했던 곳이거든요. 총집결해서 이렇게 건너간 곳입니다. 그러니까 이쪽에서 아까 보셨죠? 보셨는데 오늘 여기 깃발만 하나 꽂혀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네 번째 방문지는 철망으로 못 들어가게 해 놓았습니다. 지금은 철망으로 못 들어가게 되어 있지만은 이곳이 어디냐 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삼십 년간 애굽에서 종살이할 동안에 그들은 야훼 하나님을 보지를 못하고 조상들이 전해준 막연한 하나님을 믿고 있었습니다. 모세가 십계명을 받으려고 시내산에 오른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보이는 하나님을 만들기 위하여 애굽인들이 섬기던 황소 혹은 암소신, 하토르 혹은 아피스를 만들었습니다. 황소신 암각화가 제단에 암각되어 있습니다. 이 돌들은 그 금송아지들을 올렸던 단으로 추론하며 자발 알라즈 아몬드산 앞 광야에 위치하고 있는 사우디 고고학회에 의하여서 지금 보호 중에 있다고 하는 귀한 소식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금송아지 만드는 것을 세워놓고 제단을 쌓고 섬기고 있는 이것을 보고 여기에 그 금송아지를 부셔버려서 깨뜨려서 출입 금지시키고 막아놓고 보호하고 있다고 하는 것은 참 듣던 중 반가운 소식입니다. 지금 그 구글 어스를 향하여 가기 위해서 여기에 주소를 여기에 기록해 넣으시면 되시겠습니다. 예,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검색해 보겠습니다. 검색해 보니 완전히 이곳은 애굽 쪽에서 놀아나지 않고 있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 보실 수 있죠. 사우디아라비아 국에 있다고 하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여기에 바로 이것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것이었습니다. 옆에 무엇인지 한번 보고 갈까요? 역시 그 같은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이었습니다. 지금 고고, 사우디 고고학회에서 지금 보호하고 있어서 여기 출입 금지를 시켜놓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방문지는 모세의 샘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이 모세의 샘은 몇 사람이 올려놓았는데 여러 곳, 어, 여러 곳이 아니고 주위 주위인데 사진 놓여져 있는 위치가 조금씩 틀린 것 뿐입니다만은 모세의 샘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주소를 가져오겠습니다. 주소를 구글 어스에 가서 이곳에 써 넣으시면 되시겠습니다. 네, 모세의 샘으로 왔습니다. 와서 여기 모세의 웰이라고 되어 있죠. 네, 샘이 요거 좀 전에 보셨던 그림입니다. 요 주위에 한번 보겠습니다. 역시 이게 또 다른 사람이 사진 찍어서 올려놓은 것입니다. 역시 모세의 샘입니다. 이건 다른 것 같기도 한데, 예, 이건 다른 거예요. 아랍인은 다른 거, 다른 거고요. 예, 여기 모세의 샘이 여기 놓여져 있습니다. 예, 이렇게, 예, 모세의 샘 위치가 조금씩 조금씩 틀리고, 뭐 올리는 분이 주소를 정확하게 한다고 하지만 한 곳에 다 묻어졌으면 됐는데 그러지를 못함이 안타깝습니다만은, 그러나 모세의 샘 요 주위에 하여튼 있긴 있다 하는 것을 지도상 주소를 놓을 때에 이해하시면 되시겠습니다. 네, 주소를 구글 어스에서 다음과 같은 주소를 써 넣으시면 됩니다. 쉽게 찾아갈 수 있도록 이 주소를 카피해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모세의 샘에 대해서 이렇게 아까 본 것처럼 이렇게 이곳에 있습니다. 또 이것이었습니다. 모세의 샘입니다. 사진 찍는 사람 위치 따라서 조금씩 다르지만은 모세의 샘입니다. 예, 모세의 샘. 이건 많이 눈에 익은 샘이지요. 사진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 방문지는 므리바 반석을 찾아봅니다. 므리바 반석을 찾아보는데 이곳은 백성이 물이 없다고 하여 원망하던 곳입니다. 역시 몇 사람이 올려놓은 것을 보시게 되는데 한번 그곳 그곳을 찾아가 보시겠습니다. 구글 어스에 가서 다음과 같은 이 주소를 써 넣으시고 검색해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예, 기록을 하고 검색해 보니 여기에 위치를 정확하게 알려줬습니다. 보시다시피 바로 이 사진도 많이 눈여겨보셨을 겁니다. 여기에 이것이 그 유명한 반석입니다. 여기서 물이 쏟아졌습니다.
자, 그러면 예, 좀 위치가 뭐 위치가 많이 좀 틀린 것 같아도 이거 이렇게 보면은 그래도 예, 역시 여기 므리바 반석입니다. 그리고 예, 다른 주소를 하나 써봤습니다. 어딘가 하고 찾아보려고 합니다. 가르쳐 주기는 했는데 세워주지를, 예, 여기에 므리바 반석 있습니다. 그리고 여긴 또 역시 아랍 사람이 기록을 했네요. 사진 찍어서 올렸네요. 예, 여기 이 사진도 많이 보셨을 겁니다. 예, 아랍인들이, 아랍인들이 열심히 예, 써 놓으셨네요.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찾아보았습니다. 조금 전에 보신 사진들이죠. 네, 예, 보셨던 것이었습니다. 네, 지금은 일곱 번째 방문지는 광, 광야에서 살았다고 하는 흔적들입니다. 집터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았다는 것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이 왼쪽에 이 아카바만이고 왼쪽에는 시나이 반도입니다. 이쪽에는 아라비아입니다. 여기에 지금 아라비아, 여기서 지금 맴돌고 있었던 겁니다. 주소를 얻어 쓰려고 합니다. 여기도 몇 사람이 쓸 사진을 찍어서 올려놓았는데 그 사진들을 한번 찾아보시겠습니다. 오늘 이 사진을 미리 한번 볼까요? 집터입니다. 집터이고, 예, 집터입니다. 예, 집터입니다. 역시 집터입니다. 역시 집터입니다. 이 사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찾아가고 있습니다. 찾아왔습니다. 이 표시되어 있는 이곳을 눌러보니까, 네, 좀 전에 보셨던 그거 보셨죠? 네, 집터를 많이 다른 쪽에 거주했던 모습이 보이죠? 모세가 살았다는 집터의, 집터의 흔적입니다. 역시 살았던 집터의 흔적이었습니다. 예, 역시 여기 살았던 집터 흔적입니다. 이 주위에 뭐가 있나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주위가 정말 홍해를 건너온 쪽인지 다시 한번 우리가 가서 보시겠습니다. 분명히 왼쪽에 아카바만이 있죠. 아카바만이 있고 여기 시나이 반도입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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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시나이 반도, 시나이 반도이고 아카바만이고 홍해 아카바만이고 여기는 스에즈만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에 지중해로 들어가는 스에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 방문지는 소 그림이 있는 곳을 향하여 왔습니다. 소 그림이 있는 곳을 향하여 왔는데, 아까도 살짝 한번 다른 거 보면서도 한번 본 사진입니다만은 하여간 소 그림들이 여러 곳에 그려져 있습니다. 먼저 주소를 이렇게 가져와서 구글 어스에서 기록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우리는 계속해서 좀 구경하고 갈까요? 사진 소 그림들이 있죠. 역시 여기도 멀리 소 그림이 있습니다. 역시 소 그림이, 예, 이것은 마지막, 예, 소 그림이었습니다. 예, 주소를 우리는 기록한 것을 가서 구글 어스에서 실제로 다시 보시겠습니다. 지금 이 사진도 구글 어스에서 보고 만들어진 사진들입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은 여기에 사우디아라비아이고, 여기에 홍해고, 홍해가 이제 사우디, 어, 시나이 반도가 있는데 시나이 반도 오른쪽으로는 아카바만이고, 그리고 왼쪽은 수에즈만, 그 통해서 지중해로 연결하게 됩니다. 여기 이집트가 되고, 예, 여기가 수단이 됩니다. 이 지도를 확대 한번 해보, 어, 더 줄여서 아프리카를 한번 볼까요? 이왕이면, 네, 아프리카. 여기 아프리카입니다. 예, 아프리카. 예, 홍해고, 여기, 저기, 여기, 여기, 예, 아카바만이고, 여기 수에즈 운하 지중해고, 지중해에서 이 수에즈 운하가 없다면은 이렇게 돌아서 돌아서 여기 아, 아프리카 나 최남단 희망봉이 있는데 희망봉 돌아서 돌아서 이렇게 와야 됩니다. 엄청나게 먼 해안길을 이용해야 되었습니다. 오늘 지금 소 그림이 있는 곳을 향하여 찾아가려고 주소를 써넣었습니다. 찾아가고 있습니다. 예, 찾아왔습니다. 찾아왔으며, 예, 소 그림 있는 거 보셨죠? 예, 아까 번에 이건 사우디 고고학회에서 보호 중이라는 것을 보았습니다. 역시 그거입니다. 사우디 고고학회에서 보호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는 뭔지. 예, 여기도 소 그림이 하나 있네요. 여기도 소 그림이 여기, 여기 놓여져 있습니다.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철저하게 소 우상신을 섬기고 있었다고 하는 증거가 확실합니다. 그것을 여기 와서 출애굽한 이후에도 눈에 보이는 하나님을 저희들은 섬기고자 했던 것입니다. 뭐 이스라엘 백성만 그런 게 아니라 오늘 여러분과 내 가운데서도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섬기기보다 눈에 보이는 나의 신을 섬기려고 하는 경향이 많이 있죠. 여긴 또 뭔지 한번 보겠습니다. 주소를 새로 써봅니다. 다른 지역의 주소를 써봅니다. 어, 여기 금송아지 신을 섬기고 어떤 그것을 얘기하고 있네요. 좀 다른 곳에 있는 그림이네요. 이쪽인 줄 몰랐네요. 예, 예, 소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네, 이러한 것을 우리는 보면서 정말 사우디 정부가 이 모든 정보들을 잘 보관해 줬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 간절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방문할 곳이 있습니다. 시내산이 불탔다고 하는데 불탄 시내산이 어디 어느 곳에 있는가 그걸 찾아왔습니다. 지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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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카맣게 지금 산봉우리 새카맣게 돼 있죠. 요, 요거, 요거 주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른 데는 이거 산 그림자라고 어떤 사람은 말을 하는데 어떻게 산 그림자가 봉우리만 나타나 있을 수가 있겠느냐 이겁니다. 그리고 조금 더 확대해서 이제 본 겁니다. 여기 아까 그 사진입니다. 여기 산 봉우리 요거, 요것입니다. 요것인데 이것을 산 그림자라, 어떤 그림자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림자라고 하면 여기 밑까지 다 그림자가 젖어야 되는 거예요. 산 봉우리는 해가 먼저 지든지 뜨든지 이렇게 표시가 나와요. 해 그림자가 어떤 그림자가 나타나 만들어지는 금하게 될 수가 없습니다. 여기 불탄 것입니다. 예, 여기에서 볼 때 이 시내산이 바로 애굽에서 출애굽하여 홍해를 건너와서 홍해를 건너와서 아카바만 쪽에서 홍해를 건너와서 여기에 시내산입니다. 이것이 사우디아라비아입니다. 여기가 미디안이고요. 이러한 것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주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역시 구글 어스에 가서 보시겠습니다. 구글 어스에 주소를 써놓습니다. 시내산으로 왔습니다. 시나이라고 되어 있죠. 네, 여기 보시다시피 이렇게 이 산봉우리가 시커멓게 탔다. 이 그 당시 모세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을 때에 이루어진 사건이라고 보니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거 그러면은 역시 아까 사진처럼 한번 우리가 지도를 좀 더 봉우리나마 여긴 것 같아요. 여긴 것 같은데 여기 주소가 여기 놓여져 있네요. 여기 뭐인가 한번 봅시다. 멀리서 보는 것이고, 집터이고, 산봉우리, 산봉우리요. 네, 시나이 산봉우리 요거, 요거 중요하니까 다른 건 뭐 역시 아카바만 동쪽에 있습니다. 아카바만 서쪽에는 시나이 반도입니다. 아까 보신 것처럼 그림이 그렇죠? 시나이, 여기가 시나이 반도이고 여기가 시내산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과거부터 오래전부터 여기가 시, 여기서 십계명을 받았다라고 가르쳐 왔고, 저도 또 과거에 그렇게 말을 했었던 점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그렇다고 한다면 애굽은 이것으로 끝났어야 되는데 이 땅에 누구 거냐 이거예요. 이 시나이 반도가 애굽 영토입니다. 시나이 반도가 애굽 영토이라고 한다면 출애굽한 백성이 출애굽한 것이 아니라 애굽에서 계속 맴돌고 있다가 간 거예요. 여기서 홍해를 건넜다. 천만에 여기서 홍해를 건널 이유가 없습니다. 여기는 수에즈 운하가 만들어지기 전이기 때문에 그냥 육로로 걸어오면 되는 것입니다. 육로로 걸어오면 되는 거예요. 걸어와서 여기서 아카바만 쪽 여기서 홍해를 건넜습니다. 홍해 건넌 것에 관하여서는 이미 몇 번 강의가 있었습니다. 불탄 시내산이 있는 곳을 보고 지금까지 하나님께서는 주전 천사백사십육 년에 출애굽한 백성들이 살아왔던 그 흔적들을 완전히 지워지고 없어진 것이 아니라 나타나 있었습니다. 감춰져 있었습니다. 먼 후세대에 와가지고 그것이 발견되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오늘 우리는 그 현장을 보면서 우리는 깨달았습니다. 이렇게 밝혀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